쉽게 예측할 수 없다는 점, 그게 바로 축구의 매력이죠.
예, 뭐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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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깜짝 무슨 움직여지는 줄.
오늘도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수비 쪽에서 빨리 벗어납시다.
자, 오늘은 클럽 리그 경기인데요.
그러면 나머지 공격수도 잘하시니까.
자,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라인 지키지 마요.
이거죠!
오.
라인 지키지 말고 내리죠, 이거는.
아, 빠른 판단 좋았는데요. 골키퍼
저희 이 전술상 라인 맞추면 돼서.
반대편으로 길게 패스합니다. 공이 높게 뛰면서 골키퍼가 잡습니다.
오케이. 누르지 말고, 무르지 말고. 잡아요, 근처 하나씩. 아, 아깝다.
자, 공 몰고 전진하고 있는 스파이시 보이스입니다.
나이스.
아, good D.
자, 이 위치에서 스로인.
가까이 붙어서 하나씩 잡아요. 오케이.
오, 몸으로 막아버렸어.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자, 골킥이죠.
Nice.
아, nice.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아, 좋은데요. 자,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잃어버리면서 코너킥을 허용합니다.
그것도 코너. Good, good.
하나, 둘, 셋.
수비 인원.
자, 올립니다. 아하, 볼 처리가 부정확합니다.
라인 지키지 말고.
상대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Nice.
아, nice 아빠.
잘 끌어냈습니다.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까비, 까비. 수비, 수비.
날카로운 시도였습니다만 차단당합니다.
아빠, 아빠.
침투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Nice.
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아,
짧게 주고받고 하면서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어찌됐든.
아, 스로인 미스가 나오네요. 사인이 안 맞았어요.
공간 조심.
찬스입니다. 자, 간발의 차였어요.
사이.
완전한 골 찬스였는데요. 제대로 뚫지 못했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동점 상황에서 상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Nice. 짧게, 짧게 좋다.
자, 선수들
헐.
아파.
재빠르게 물러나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예?
안 갈게요.
스파이시 보이스가 측면을 공격합니다.
크로스 기회.
떨구는 거. 탁 찍겠다.
해결해야죠.
나이스.
빠부띠.
지금 공격 좋았는데요. 소득 없이 마무리됩니다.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요.
아, 좋은 패스예요. 자, 코너킥 준비하고 있는데
콩.
까비, 까비.
선수들 약속된 패턴이 있는 것 같아요.
언제골 넣어봅시다.
하나, 둘, 셋.
믿습니다.
자, 그대로 안쪽인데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냥.
그대로 걷어내면서 상대 공격을 끊어냅니다.
짧게 가죠, 짧게. 그래야겠다.
나이스 로신.
여기서 끊깁니다.
뒷공간, 뒷공간. 그냥 내리죠. 크로스 조심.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스파이시 보이스의 모습.
크로스 조심.
열렸죠!
아,
아! 까비, 까비.
엄청난 발리 슈팅입니다. 아, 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위치로 공을 보냅니다.
공격 전진해서 이런 거 막으면 돼요.
까비.
윙 가서 크로스만
더 놓으면 돼.
골이 터지면서 1대 0입니다.
올리니까.
아씨.
연결을 끊어냅니다. 지치지 않고 전진하고 있어요.
압박을 좀 붙어요. 이런 거. 그냥 쳐다보면은 얘네가 패스 어차피 또 돌린단 말이지. 가까이 붙어버려요, 그냥. 뚫려도 뒷선에서 어차피 또 막아줄 거니까.
자, 공 몰고 전진하고 있는 스파이시 보이스입니다.
누르는 순간 패스 나오면
크로스, 크로스. 네, 뭐 없어요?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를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밀어주는 거야.
크로스하고 떨구고. 하프 기본적인 수비.
조심 붙여, 붙여. 아, 여기 있어.
강한 압박 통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입니다. 박스 안쪽 바라봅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까비, 까비.
까비.
패스가 끊겼습니다.
아, 추하형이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크로스.
안쪽으로 붙여줍니다.
까비.
골! 점수차를 더 벌립니다. 두 골차로 안전한 리드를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까비.
<clears throat> 위에서 많이 보는 거.
2대 0으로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아, 멋진 패스.
찬스예요. 아, 크로스가 의미가 없네요.
나이스, 나이스. 형 저거밖에 없다.
차단합니다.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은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자, 측면을 파고드는 스파이시 보이스. 기다리는 선수 있습니다.
크로스 조심.
로빙 패스로 넘겼습니다. 아, 옵사이드죠. 지금 박자가 안 맞았어요. 잘 보고 찔러줬는데 깃발이 올라갑니다.
나이스 킥.
아, 지금 패스와 침투의 타이밍이 어긋났습니다. 라인을 보면서 들어갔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아,
실수가 나오네요.
가까이.
밀어주는데요. 골문 앞입니다. 일단 좋은 위치입니다.
물렸다.
나이스. 받아요. 마지막.
안 뺏기노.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상대 라인 안 올리고 내려놔서 아마 뚫기가 힘들 거예요. 잘 풀어나가야 돼. 자꾸 끊기면 안 되고 우리가 계속 밀고 나가려면.
알겠습니다.
양 팀의 후반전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합니다.
밑에.
자, 수비 뒷공간. 아, 전방으로 연결은 안 됐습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
링크 절로 빨렸네. 까비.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아쉬운 플레이입니다. 아, 양팀 미드필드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와, 망했다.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죄송합니다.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스로인. 크로스 타이밍. 아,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까비.
이건 옵사이드죠.
54번.
네, 이미 라인을 벗어난 상황이었죠. 명백한 오프사이드입니다.
아, 라인을 잘 컨트롤하고 있어요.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조금 더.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자, 코너킥 방어에 나서야 될 텐데요. 넘겨줍니다.
붙여줬네.
연결됐습니다.
어, 나이스.
멋진 태클로 공격을 막아냅니다.
나이스 헤딩.
<clears throat>
어, 튕기셨네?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기다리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아, 허무한 크로스네요.
아유, 이렇게 딱 튕겼네.
발에 잘못 맞았네요.
타이밍 좋아. 형, 뭐야, 추가형 센터백 해줘야겠는데요?
오늘 경기 30분이 남은 가운데 아, 분위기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음, 내려갈게.
감사합니다.
아, 끊었어요.
아, 나이스.
좋은 태클입니다. 좋은 위치. 공 뺏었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나이스.
와, 슛 좋았다.
막힙니다. 자, 살아있어요. 공소유권을 이렇게 가져오네요. 태클에 막히고 맙니다. 코너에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하겠습니다. 짧게 내줍니다. 공만 잘라냅니다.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그대로 뿌리는데요. 전방으로 패스가 바로 연결된 건 아닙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
나이스 패스.
아, 좋은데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기가 막힌 선방입니다.
나이스 슛.
이렇게 까비.
살짝 넘겼습니다.
나이스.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오.
계속해서 공격 전개합니다. 공격 수비가 전환됩니다. 탈압박 능력을 선보입니다. 동료가 있는데요.
크로스 조심.
멋진 태클입니다.
오케이.
음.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끼리 지금 눈맞춤을 했는데요. 깊게 올라갑니다.
예.
치열합니다. 자, 그대로 지탱합니다. 아, 환상적인 골입니다. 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마무리도 대단했습니다만 과정 또한 아름다웠습니다.
까비, 까비. 한 더 이어봅시다.
확실히 책임지네요. 자, 높이 찔렀습니다. 아, 좋습니다. 깔끔한 태클입니다.
와우.
1대1이죠. 완전 열린 끝났습니다.
까비, 까비.
골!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이야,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저희 한 중앙 튕겨가지고.
어쩔 수 없다.
상대팀에게는 절망적인 스코어네요.
마지막까지 그냥 재밌게 하죠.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절대 튕겨서.
음.
패스를 가로챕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아, 멋진 태클로 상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까비.
추가 시간 2분을 알리는 대기심입니다.
오, 나이스 키퍼.
자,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역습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우와, 점프 보소. 아, 조진이 비었어.
이렇게 경기가.